붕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궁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캐 솔로 랭크고요. 부캐는 지금 여기 구간이 다이아몬드 2, 네, 다이아몬드 2 구간이고, 상대방은 잭스, 착취의 소나기 룬을 사용을 했고 방어력은 1개 끼고 왔습니다. 일단 invade를 가고 있는 모습인데, 먼저 우리 팀 이 조합의 invade를 가자는 것조차도 놀랍고, 상대방이 잭스와 카서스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1레벨 너무 강하죠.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정말 형편없이 싸우죠. 이대로면 손해만 볼 것 같아서 그냥 잭스 잡고 죽는 방향으로 갈게요. 3대1 교환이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나쁜데 게임이 간 것 같긴 한데 뭐 제가 캐리하면 되죠 뭐. 내가 인베 가자고 한 거 아니니까 상관없습니다. 1레벨 2를 찍었고 점멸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라인을 그냥 좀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잭스가 잠깐 내려갔던 것 같은데 손해를 안 봐서 제 입장에서는 이득을 좀 많이 봤죠. 케인이 위쪽 방향으로 캠프 동선을 잡은 거 보니까 top을 한번 들를 것 같아요. 라인을 조금 한번 걸쳐놓고 딜교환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호이자! 이날 기분이 꽤나 좋았던 것 같아요. 플레이를 보면은 제 기분을 알 수가 있는데 이건 잡은 것 같죠? 스턴 범위 밖에 가서 2평타. 킬을 냈기 때문에 라인만 밀고 집을 가도 괜찮긴 하지만 제가 포션 상태가 양호하고 그 다음에 라인을 좀 쌓을 수가 있는 상태라서 좀 더 라인전 해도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은 기회라고 느끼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부시 플레이를 하면 되겠죠? 여기 와드 박았네. 그럼 위쪽으로? 여기는 핑와를 박았네요. 그러면 여기서 괜찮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쪽에까지 와드를 박을 수가 없거든요. 이쪽 부시를 이용해서 Q 평타 2로 마무리해주면 될 거예요. 혹시나 길어졌다면 우리 팀 정글러가 왔을 수도 있고, 밤의 불씨를 올리면서 좀 안정적으로 푸시 운영을 했을 수도 있는데 닌자탑이와 도란검을 올리면서 좀 공격적으로 운영을 해줄 생각입니다. 왜냐면 제가 우리 팀의 희망인 것 같기 때문이죠.
킬각인 것 같네요. 잭스 안 이랬죠? 튕기면서 마무리. 이렇게 이동속도가 앞서기 때문에 적을 좀 데리고 놀 수가 있고, 이제는 집을 갔다 와야겠습니다. 원래라면은 밤의 불씨를 또 올렸겠지만 제가 이번엔 캐리를 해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트포를 바로 달려줄 생각입니다. 이미 닌자탑이 하나 올려준 것만으로 해도 타협을 굉장히 많이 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잡은 것 같죠? 스턴을 피하면서 이렇게 유리한 구도를 잡았을 때 상대방의 뒷각을 잡게 되면은 거의 웬만하면 킬각이 나와요. 잭스가 드디어 패시브 평타를 방어하기 시작했네요. 좋은 그림입니다. 상대가 좀 위협을 느꼈다는 거고, 노련하게 타워를 끼고 있는 상대방에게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딜교환을 넣어주면은 좋습니다. 타워를 최대한 덜 맞으면서. 사실 이거는 잭스에게 있어서 기회입니다. 제가 집을 안 갔다 왔고 체력 관리가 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잭스에게 있어서 기회고, 그걸 이용해서 잭스가 들어오는 걸 유도해서 킬각을 잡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 체력이 낮아지는 것만 킬각이 아니라 내 체력을 낮게 유지하는 것도 킬각이 될 수가 있죠. 이제는 top 라인전은 거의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고 원할 때 킬각을 낼 수 있을 만큼 터져버렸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해야 될 거는 얼른 얼른 잭스를 계속 죽여내면서 타워를 밀어내고 트포 타이밍에 맞춰서 라인전을 끝내는 건데, 딜교환이 이 정도 됐으면 또 다이브 각이죠. 거의 이걸 안 빼면은 포기를 했다는 건가? 뭐지? 누군가가 온다는 걸 수도 있고요. 아, 키아나가 오고 있었네요. 네, 이제는 라인전을 끝내주고 집에 가면은 트포가 나오기 때문에 라인전 빨리빨리 끝내주고. 네, 상대 미드 정글이 너무 많이 커버리고 그로 인해서 bottom까지 주도권이 완전 나가버린 상태인데, 한마디로 말해서 게임이 거의 터졌죠. top 빼고. 제가 후두리 찹찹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 팀은 막고 있었던 거죠. 오, 나이스. 한타 길어질 것 같은데 이거는 우측으로 돌아서 카서스 봐주고 잭스 날려놓고 카서스부터 제압kill이니까. 뭐야, thank you. 이건 잡았고, 아이고 W로 끝낼 거야. 그래도 다 잡은 것 같아. 침착하게.
좋습니다. 이런 불룡을 맛있게 먹으면 되겠죠. 팀원들 모두 게임을 거의 포기한 상태였는데 이러면은 해결사가 왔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요. 조금 위험한데 둘 다 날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상대방이 대지가 있고 바론을 먹기가 좋은 조합이라서 계속 의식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 팀은 의식할 생각이 없죠. 케인은 bottom에서 파밍 중. 좋습니다. 아마 치고 있는 것 같아요. 분위기상 이 친구가 여기까지 들어왔다는 거 치고 있는 거 역시 치고 있는 거. 키아나는 잡아. 이거 카서스 벽공하면, 아! 이게 마우스 커서가 카서스 얼굴에다가 해놨는데 바론 그 머리 쪽 있죠. 그 뒤로 숨어서. 와, 레전드 찍었네. 이거는 제가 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하지만 키아나는 후반에 좀 조합에 따라서 힘이 빠지는 챔프이기도 하고 뽀삐한테 좀 카운터를 맞는 챔피언이라 계속 키아나, 잘 큰 키아나를 이렇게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상대 주요 인원을 잘라주는 거의 의미는 교전을 유리하게 가져감도 있지만 시간을 버는데 우리 팀이 성장을 하는데 도움을 주죠. 뭐야 미포. 미포 뭐 하는데? 상대 미포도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요. 끝내보라고? 이거 어떻게 끝내라는 거지? 절대 안 끝나거든요. 이거 타워 한 개도 깰 수 있을지 모르는데 끝내보라 그래 가는데 말도 안 되죠. 아니 <laughs> 몇 개만 깨봐는 뭔 소리야. 그 쌍둥이 타워 두 개 중에 몇 개라는 거는 두 개를 다 깨라는 거야? 한 개만 깨라는 거야? 아니면 넥서스까지 포함해서 세 개 중에 한두 개를 깨보라는 거야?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정신이 아닙니다 우리 팀 오더들이. 이것도 이제 바론이 나와서 집 가가지고 제가 시야를 뚫지 않으면은 바론을 줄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집을 가줘야 될 것 같아요. 깨라네요. 이거 근데 이거 치는 순간 바론 나갈 텐데 제가 텔이 있는 거랑 무관하게 이거는 치는 순간 나간 것 같은데요 바론이? 제가 저쪽 시야를 먼저 뚫어주지 않으면 100% 잘릴 겁니다. 몇 번째 바론이야? 두 번째 바론인가? 아, 오더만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래도 바론 뭐 죽여서 벗기면 되죠. 와, 이건 지렸다. 벽공하면서 다 튕겨버리면서. 와, 이거는 진짜 킹비. 내가 봐도 제가 좀 멋있네요. 더 해줄 건 없는 것 같고. 뭐야 이거. 놀래라. 잠시 대기. 우리 팀이 이거 정도는 알아서 해줄 것 같아요. 미포도 잡아줘야지. 그렇지.
그래서 대제 드래곤도 먹어주고 투대지죠. 이러면 역전 각이 좀 보입니다. 이거 poking을 잘 해놔서 지금 가면은 억제기가 깰 것 같은데 우리 팀 언제 좀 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좋습니다. 키아나가 뒷각을 보고 있는데 키아나만 좀 마크를 해주고, 아니 이걸 치지 말고 억제기를 깨세요 님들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 팀 어디서 뭐해요 도대체? 아 이거 들어가는 거 맞나? 여기까지 들어가는 건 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에이 모르겠다. 안돼! 딜러 3명은 다 원거리 poking형이라서 저 뒤에서 깔짝이는 거고, 케인은 그림자 암살자인데 거의 날파리처럼 돌아다니는 거 정도밖에 못하고, 좀 제가 좀 서러운 조합입니다. 결국 세 번째 바론이 나갔고, 제라스는 죽었네. 우리 팀은 언제 쓰고 있나. 아우 그래도 파이크 잡았네요. 좋습니다. 내가 왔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저 키아나 녀석 상대팀 에이스에 아주 내가 허리를 끊어줄게 그냥. 이거서 상대방이 노련하지 못한 게 계속 자를 각을 주네요. 그것도 뽀삐한테. Thank you긴 해요. 장로가 나오는데 우리 팀 또 장로 시야 먹을 생각 없죠? 내가 몸으로 시야 먹어야지 뭐 어떡해. 카서스 벽공 가면서 안쪽에서 시간 벌어주고, 이건 밖으로 나와야 돼요. 전멸로 나온 다음에 떨거지들 하나씩 마무리. 상대방 뒤에서 계속 귀찮게 시간 끌어주고. 오 뭐야, 카서스 공 끊었네? 그럼 얘기가 달라지죠. 우리 팀 딜러 올 때까지만 시간 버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온 다음에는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싸워주면 되고요. 이즈가 혹시나 가인이 벗겨질까봐 공을 썼던 건데 좋은 선택이었다. 세 번의 바론을 줬고 장로를 먹혔는데 기회가 왔습니다. 우리 팀이 드디어 사람 구실을 했어요. 이러면은 무조건 이기지. 사람 구실을 했다? 그럼 무조건 이겨. 들어오란 말이야. 상대 몸 붙여주고 지연시켜준 다음에 카서스까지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 상대방 라인 클리어 없거든요. 이대로 가면 끝나요. 게임 끝났습니다. 아, 이대로 이길 것 같네. 이지영? 이지영! 이지영, 뭐 하는 거야, 지금? 이지영! 이거 못 끝내는데? 어떡하지? 일단 제정신은 아니에요, 저 사람. 이거 뭐죠, 이거? 이거 꿈인가?
꿈이라고 해줘, 제발. 꿈이라고 해줘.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지고 싶지 않아. 에, 꿈이었네요. 사실 중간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별일은 아니었고 다시 가서 끝냈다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궁이었습니다.